예, 본 시는 백촌 김문기 선생, 사육신 백촌 김문기 선생의 칠언율시 방백한이라는 시입니다. 방백한이라는 시인데 여기에 방백한, 백한이라 하는 꿈가의 시를 풀어놓다. 이위기조 아고수. 당신은 장속의 새이고 나 또한 외로이 갇혀 있네. 일석창전 상대수. 해점은 창가에서 씨름을 같이 하네. 운외 기무 천리지. 운외 기무 천리지. 예, 어찌 구름밖 천리를 날아가고 싶지 않겠는가. 그 다음에 농중 허부 십년추. 장속에 헛되이 10년이란 세월을 버리는구나. 향관 표묘 천궁처. 고향은 멀리, 고향은 멀리, 하늘 끝에, 달궁자 하늘 끝에 아득하고, 아득하고, 하늘 끝에 아득하고, 하늘 끝에 아득하고. 그 다음에 벽해 미망지진두, 벽해 미망지진두. 벽해는 아스라이 땅끝에 망망하니. 벽해는 아스라이 땅끝에 망망하니.
함께 가고파도 갈 수 없는 몸이기에. 동시사귀 귀 같은 귀자 귀부득. 함께 가고파도 갈 수 없는 몸이기에 새한풍술 가감유. 새한풍술 가감유. 차디찬 눈보라를 어찌 머무리. 회세자 차란자 차디찬 눈바람을 어찌 견디어 머무르겠는가? 머무를 주자. 그런 내용입니다. 이자 너 이자를 초수로 이렇게 씁니다. 이렇게 너 이자. 그리고 너 이자를 약자를 이렇게 쓴다고.
써 있죠. 그 약자 그랬어요.
약자 하고 마을 촌자를 이렇게 쓴다.
나비초,
백촌 할 때 열에 써놨다.
백초.
원문에 초서에 원래는 백촌 이렇게 써야 되는데
근데 이게 더 어렵노?
일부러 어려운 자를 써놔놨어. <laughs> 어려우면 다 어렵게 쓰면 다 좋은 줄 알고 어렵게 <laughs> 감사합니다.